모든 상황 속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모든 상황 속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나를 다시 도와주게 되어 내가 얼마나 고마워하고 또 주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여러분은 모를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은 언제나 나를 도우려 애써왔으면서도 한동안 그렇게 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내 처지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가진 것이 많든 적든 즐겁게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가난을 이겨낼 줄도 알고 부유를 누릴 줄도 압니다. 배가 고프거나 배가 부르거나 배가 고프거나 넉넉하거나 궁핍하거나 어떠한 경우에도 만족하는 법을 몸에 익혔습니다. 내게 힘을 주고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도움으로 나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봉독한 본문으로 모든 상황 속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옆에 사람들과 비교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을 부러워하고 동경하며 살아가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금융상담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들어보면요. 지금 200만 원의 수입이 있는 사람들은 꼭 하는 얘기가 100만 원만 더 벌면은, 100만 원만 더 있으면 행복할 텐데, 좀 숨 좀 쉬고 살 텐데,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300만 원 버는 사람들은 어떠냐? 똑같이 이야기한답니다. 500만 원만 벌면은 행복할 텐데, 그 200만 원만 조금만 더 벌면은 어떻게 그런 방법이 없을까? 그러면 행복할 텐데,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상담가들에게는 다양한 분들이 오시니까, 그런데 또 500만 원을 버시는 분들은 안타깝게도 1000만 원 버는 사람을 바라보며 부러워하고 자신의 삶에 만족은커녕 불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500만 원 버는데 불평하시는 분들은 죄악입니다. 절 주세요, 그 돈을. <laughs> 저는 많이 행복할 것입니다. <laughs> 네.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더 큰 죄악을 짓는 분들은 심지어 1000만 원을 버는 사람도 5천만 원, 1억 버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충분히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삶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그저 부러워하고 심지어 좌절까지 한답니다. 이런 분들은 진짜 혼내줘야 됩니다. 1,000만 원을 벌고 좌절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번 아오지 탄광에 한번 갔다 와가지고 혼좀 나봐야 돼요. 가난이 뭔지를 한번 겪어봐야 돼요. 그런데 제가 아는 분들 중에 교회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들은 월 150만 원을 받으셨는데 얼마나 행복하게 늘 감사하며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늘 밝게 웃고 살아셔서 그래서 별명이 행복지사님입니다. 그분들을 바라볼 때마다 사람들이 별명을 행복지사님 왔어? 행복지사님 오셨어? 행복지사님 어디 있죠? 이렇게 한답니다. 중요한 건 150만 원을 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월 1억을 벌 수도 있고 5천만 원을 벌 수도 있고 1,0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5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300만 원, 200만 원, 또 어떤 분들은 100만 원 이하를 벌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살다 보면 모두가 1억 이상 수입을 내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의 대부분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늘상 파도에 출렁이듯이 불평했다가 낙심했다가 기뻐했다가 행복했다가 다시 좌절했다가 이렇게 멀미나는 배 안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겠느냐 말입니다. 지금 감사하고 만족이 없다면 우리는 늘상 출렁이는 바다에 떠있는 배에서 멀미하고 토하고 또 웃다가 토하고 웃다가 속이 뒤집혀가지고 배를 움켜잡고 드러눕고 그렇게 살다가 인생이 다 가고 말 것입니다. 결코 그렇게 인생의 시간들을 보내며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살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상대적으로 적은 수입이 있더라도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적으로 적은 수입이 있더라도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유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안타깝게도 누구나 부유하게 살지는 않습니다. 사실 부유하게 산다고 행복하다 이렇게는 결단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럼 가난하게 산다고 불행하냐? 이것도 절대 아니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은 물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부유하지만 그 돈 때문에 가족이 갈라지고 더 타락한 삶을 살고 뉴스에서 보듯이 자녀들이 마약에 손을 대고 패륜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뉴스에 나오는 마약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애들은 가난한 애들인가요? 가난한 집 애들이 아닙니다. 부유하기 그지없는 집 애들입니다. 가난한 애들은요, 알바하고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그런 거 살 수가 없어요. 오히려 부유했기 때문에 그렇게 패륜적인 삶이 돼버린 것입니다. 제가 많은 가정들을 보았는데 이상하게 가난할 때는 가족이 서로 아끼고 없이 살아도 사랑이 있고 정이 있는데 부유해지면서 오히려 사랑도 정도 가족애도 다 사라져 버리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렇게 그만큼 돈을 벌면 행복할 줄 알고 달려왔는데 오히려 사랑도 잃어버리고 가족애도 잃어버리고 정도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는 것이죠. 가난할 때는 자녀들이 정말 순수하게 부모님 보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부모님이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순수하게 부모님 보고 싶어서 왔는데 부유해지고 나니까요, 자녀들이 돈 때문에 찾아오고 상속 때문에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고충을 토로하는 어르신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그저 한숨을 쉬면서 목사님, 저 녀석들이 내 돈 때문에 오는 거예요. 나 보려고 오는 게 아니에요. 내 돈 때문에 하면서 씁쓸한 표정을 짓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럴 때 저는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돈 저 주시죠. <laughs> 아무도 안 주시더라고요, 저를. 주면 그런 자녀들이 편할 텐데. 아버지 병환으로 누워 계신데 변호사 대동해가지고 와가지고요, 몰래 아버지 손 비틀어가지고 지장 찍고 재산을 빼돌린 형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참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이런 가족들은 오히려 조금 가난했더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해봅니다. 그러면 적어도 평생 얼굴 보고 살지 않는 원수같이 사는 사이가 되지 않았을 건데, 돈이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 돈이 있어가지고 평생 형제들끼리 얼굴도 보지 않고 삽니다. 그 부모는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자식들 행복하게 해준다고 뼈 빠지게 돈 벌었는데 그게 자식들 원수지게 하는 원인이 되었으니 이제 힘도 없고 기력도 없는데 후회한들 어쩌겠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 다시 살 수도 없고 반드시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맞이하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수입이 적다고 불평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비교하면서 자신을 초라하게 생각하고 맨날 없는 것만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고 지금 나에게 있는 것을 생각하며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건강 있으십니까? 여러분, 건강을 잃어보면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압니다. 가족이 있으십니까? 누울 집이 있으십니까? 자녀가 있으십니까? 일할 곳이 있으십니까? 어린이는 어린이라 좋고요. 청소년은 청소년이라 좋습니다. 청년은 청년이라 좋고 중년은 중년이라 좋고 노년은 노년이라 좋은 것입니다. 노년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인생에 성숙해가는 것입니다. 잘 익은 과일처럼 노년은 잘 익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든 것에 만족하는 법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에 불평하면 모든 것이 불평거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면 모든 것이 감사거리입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제가 몇 주 전에 어떤 분이 어떤 이렇게 예전에 알던 연세 많으신 목사님이 저희가 이제 그 올린 그 교회 리모델링 영상을 보시고 문자가 왔어요. 뭐라고 왔냐 하면, 아이고 목사님 참 짠하게 애쓰면서 목회하네요. 그러더라고요. 전 제가 한 번도 짠하게 뭐 애쓰면서 목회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문자는 안 보내길 축복합니다. <laughs> 그 문자도 봤는데 순간 내가 짠하게 목회하는구나. 야, 내가 참 불쌍하게 목회하는구나. 막, 야, 그런 연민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정신 차려가지고 예수 이름 물러가라. <laughs> 내 그 문자 안 받기 전에는 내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행복했는데 옆에서요 어떤 말을 듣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비교하고 왜 이렇게 짠하게 사냐 막 이렇게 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요 내 인생 처량하고 내가 왜 이렇게 짠한가 막, 예? 속상하고 그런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 말 하는 사람 옆에 두지 않길 바라고 그런 말 하는 사람 되지 않길 축복합니다. 예. 있는 것에 감사하는 사람, 있는 것에 감사하고 감사한 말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 옆에 많이 두고 그런 말 하시고 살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각자 각자가 여러분의 인생길을 행복하게 살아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송명희 시인 아시죠? 뇌성마비 장애입니다. 이분이 만약에 비교하며 살았다면 얼마나 불행했을까요?
예, 이분을 영상에서 많이 보셨겠죠. 얼마나 불행했을까요? 나는 왜 남처럼 몸이 정상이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얼마나 비관하고, 아마 이분에게 이런 문자가 왔으면 자살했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짠하게 사십니까? 예? 참 애쓰며 사시네요. 이랬으면은 진짜 이분 진짜 어떨지 모릅니다, 진짜. 근데 이분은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세상에요, 저는요 KBS 공영방송에서 난 거기가 교회인 줄 알았습니다. 그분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큰 홀의 사람들이 끄덕끄덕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듣고, 뮤지컬 가수가 세상에 나와가지고 옆에 앞에 아이들 찬양 코러스들이 서 있고 나라는 찬양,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그 찬양을 공영방송에서 그 큰 홀에서 사람들이 앞에 그 방송에서 부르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그 찬양을 들으면서 막 울고 따라 부르기도 하고, 야, 난 거기가 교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댓글을 보니까요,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저분 참 감동이네요. 크게 감동받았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웬만한 사람이 공영방송 나와가지고 막 찬양 부르고 이래봐요. 바로 편집돼 버립니다. 그런데 이 연약한 뇌성마비 장애를 갖고 있는 이 자매가 이 자매의 길을 걸어가고, 예, 짠하네요, 측은하네요 이런 말 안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 갈 길을 가니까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예? 여러분 공영방송에 찬양 불러보셨어요? 여러분이 부르면 편집돼 버립니다. 이분이 연약한 가운데 다 부르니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도 마음을 열게 되고, 예? 그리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되고, 그 홍지민 씨인가요? 그분이 크리스찬이신 것 같은데 막 그 뮤지컬 배우가 좋은 성량으로 쫙 부르는데 얼마나 감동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데는 장애가 있건 또 못 배웠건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비교하는 모든 것들이 다 소용없습니다. 내게 주신 그 길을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걸어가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비교하지 말고 내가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힘쓰기 바랍니다. 우리가 비교해야 될 것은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깨끗한 그릇인가, 깨끗하게 살고 있는가, 수입이 얼마인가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깨끗한 그릇인가, 이것을 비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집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이 땅에 있는 성공은 영원한 성공은 없습니다. 여러분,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얼마나 성공했습니까? 예? 전 늘상 바라지만 그 돈 나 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렇게 잘 성공했는데 그분 지금 이 땅에 계신가요? 질병이라는 우한을 만나고 그분은 지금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크게 성공했는데.
우리는 장막에 사는 인생입니다. 장막은 뭐죠? 임시 건물입니다. 임시 건물이에요. 캠핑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캠핑 해보셨어요? 해보셨죠? <laughs> 인생 캠핑 끝나면요, 텐트 접고 가야 되는 거예요. 누구도 예외 없이 가야 합니다. 위대한 알렉산더 대왕도 그 어떤 황제도 예외 없이 인생 캠핑 끝나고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죽음 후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여러분, 한 번 죽는 것은 누구나 죽습니다. 하지만 그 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행복이 있는 천국으로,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형벌이 있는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인지하시는 분들은 꼭 예수님 믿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으셔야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은 죄가 하나도 있으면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선한 일 하나 하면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100개 1000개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행동으로 천국 못 갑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천국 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죽음 그 이후에 천국에서 우리 모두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으십시오. 할렐루야. 꼭 예수 믿으십시오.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103편 1절로 5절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제 부유한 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가난한 분들은 가난한 대로 그 길을 깨끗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고, 그러면 부유한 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번째, 부유한 분들은 겸손해야 하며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부유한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부유한 자체는 문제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요는 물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풍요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유하기만 하고 겸손하지 못하면 그 또한 불행의 시작입니다. 우리에게 부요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부요를 맡았다는 겸손한 마음으로 나눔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축복의 통로는 흘려보내는 삶인 것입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가난하더라도 흘려보내는 삶을 사시는 분들을 저는 참 많이 봅니다. 아니, 오히려 실질적으로 필드에 가보면 상대적으로 가난하신 분들이 더 많이 섬기고 더 축복의 통로의 삶으로 흘려보내는 삶을 사시는 경우를 저는 많이 봅니다. 그러니 부유한 사람이 흘려보내지 않으면 그것 자체가 죄가 되는 것입니다. 부유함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부유한데 흘려보내지 않으면 죄인 것입니다. 구약에서 농사를 지으면 밭 네 귀퉁이에는 추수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흘린 이삭은 줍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레위기 19장 9절 10절입니다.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 귀퉁이에 버려둘 것, 또 이삭에 떨어질 것들이 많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막 흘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고도 많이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부유한 사람은 그 부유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즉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의무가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권면이 아닙니다. 또 권고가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꼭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 때 과부의 두렙돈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부유한 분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과부의 두렙돈을 잊어버리면 하늘나라 갔을 때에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얼마 있는 중에 얼마를 섬겼느냐를 보고 계십니다. 그냥 섬긴 액수만 보지 않고 얼마 있는 중에 몇 프로를 섬겼느냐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가령 10,000원 있는 사람이 1,000원 섬기면 몇 프로죠?
10%입니다. 10%. 예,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예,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냈어요. 이 문제 맞히면 하버드 가는데, <laughs> 예, 10,000원 있는 사람이 1,000원 섬기면 10% 한 겁니다. 예, 굉장히 인생 가운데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지 못해서 부유하신 분들이 지금도 착각 속에 살고 있어요. 1,000만 원 있는 사람이 10만 원 섬기면 액수로는 10,000원 가지고 1,000원 섬긴 사람보다 많죠. 그리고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참 많이 섬겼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퍼센테이지로 보십니다. 1,000만 원에 10만 원이면 몇 프로죠? 1%입니다. 제 계산이 맞다면 1%입니다. 액수로는 1,000원이고 또 10만 원이지만 퍼센테이지로는 오히려 가난하여 10,000원을 소유한 사람은 10%나 섬기게 된 것이고, 부유하여 1,000만 원을 소유한 사람은 단 1%밖에 못 섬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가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액수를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겉으로 보이는 액수를 판단하지 않고 네가 가진 것 중에 몇 퍼센트를 헌신했느냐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부의 두 렙돈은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보다 가장 많이 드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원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원리를 적용하는 사람은 가난해서 두 렙돈을 냈다고 비교하면 낙심하지 않고 부유해서 많이 냈다고 자랑하거나 어깨를 들썩이지 않습니다. 내가 몇 퍼센트를 했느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도 부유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 보기에 부유하고 많이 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부유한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진시 황제도 스티브 잡스도 수많은 재벌들도 그들이 목숨을 다하고 관에 들어가서 땅에 묻힐 때에 아무것도 가져간 것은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부유해도 죽으면 다 부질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누려도 죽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권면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죽으십시오. 그러면 제가 최고의 수의를 1,000만 원짜리 수의를 입혀드리겠습니다. 예? 디자인 잘해가지고, 예? 이태리 장인 명인의 디자인으로 제가 최고의 수의를 해드릴 테니까 죽으십시오. 그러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고 죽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목사님 너무 고맙습니다. 어우, 이렇게 죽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백골 난망입니다. 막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죽어서 1,000만 원짜리 1억짜리 수의 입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냔 말이죠. 세상 모든 것을 다 누려도 죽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선 그 많은 통장의 돈도 한낱 숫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살아오는 이 하루를 감사하면서 잘 소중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 좋은 차도요. 여러분 람보르기니, 뭐 포르쉐, 뭐 또 뭐 있죠, 뭐 롤스로이스 방탄차, 뭐 수많은 비싼 차 죽음 앞에서는요 쇳덩어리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쇳덩어리예요, 쇳덩어리 그냥. 그 좋은 집도 임시 건물인 무너진 장막에 불과합니다. 예, 그 우리나라 1등 제일 비싼 그 집이 저기 청담동에 있는 그 집이더라고요. 160몇 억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것도 죽음 앞에서는 그냥 임시 건물 다 사라질 장막에 불과한 것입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그 인기와 명성 그리고 부여를 가지고 휘청거리다가 아프리카나 빈민가의 사람들이나 아이들을 만나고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같이 인기와 명성과 부를 가지고 휘청거렸던 자신들을 되돌아보면서 자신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쓰레기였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내 인생은 쓰레기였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무리 부유해도 쓰레기 같은 인생을 살면 그 인생 여정이 끝날 때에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그러니 그것으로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흘려보내는 삶을 사십시오. 그러면 지금 삶 속에서도 만족하고 감사가 넘칠 것이며 죽음 이후에도 후회 없이 감사하며 만족하게 영원한 삶을 얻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좀 상대적으로 부족하게 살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부유하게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만족하며 사는 삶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며 사는 삶이고 더 나아가 흘려보내며 사는 축복의 통로의 삶입니다. 비교하고 옆을 보며 스스로 불행의 늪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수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보석과 같은 그 많은 것들을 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다는, 지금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눈을 다시 위에서 수평으로 보시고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보석과 같은 많은 귀한 것들이 여러분 삶에 지금 놓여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금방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만족하시고 감사하시고 더 많은 곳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며 흘려보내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요를 누리고 부요를 원한다면 그것은 더 많이 흘려보내기 위해서 그것을 원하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부유하다고 자만하며 스스로를 높이고 영원히 이 세상에 살 것처럼 그렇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유한합니다. 임시 건물이에요. 생명 끝나면 다 끝납니다. 그러니 베풀며 사십시오. 흘려보내며 사십시오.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사세요. 곧 금방 주님 만날 것입니다. 그날에 부끄럽지 않기 위하여 그렇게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잘 조심하게 아름답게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장례식 날에 아, 저 어르신 참 아까우신 분이야. 더 사셨어야 되는데 저분 정말 저분 더 하시면 저분의 살아온 인생의 향기가 난다. 이런 말을 듣기 축복합니다. 어떤 장례식장 가면요, 잘 죽었네 그냥 막, 아이고 빨리 죽었어 저런 인간은 막, 이런 분 저 봤습니다. 진짜 봤습니다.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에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